반갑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경기에 대한 분석은 초안이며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추천픽과 결장자, 이슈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팔레스타인과 튀니지입니다. 팔레스타인은 이번 대회 개막전에서 개최국 카타르를 일 대 영으로 꺾으며 조별리그 초반 최대 이변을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가진 결과였습니다. 전술적으로 높은 점유율을 포기하고 수비 조직력과 공수 전환 속도를 극대화하며 상대의 실수를 유도한 형태였습니다. 팔레스타인 특유의 집중력 있는 블록 수비와 빠른 역습 전개는 그 자체로 상대에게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하메드 함단이 중원에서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며 경기 흐름을 조율했으며 오데이 다바그와 타메르 시암의 공격 조합은 역습 찬스를 효율적으로 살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칼리드 알라브리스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존재감을 보이며 경기 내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팀 분위기는 승리와 함께 최상으로 향하고 있으며 강호 튀니지를 상대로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팔레스타인은 전반적으로 팀의 라인 간격이 좁고 지나치게 수세적인 형태로 전환할 경우 후반 체력 소모가 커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번 경기 일정상 다음 라운드가 곧 이어지는 만큼 체력 안배가 쉽지 않습니다. 팔레스타인이 승점 세 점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중앙 미드필드에서의 적극적인 압박과 빠른 방향 전환이 필수적입니다. 튀니지는 시리아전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한 뒤 팀 전술 전환에 대한 논의가 활발합니다. 점유율은 높았으나 결정력 부족이 패배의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나임 슬리티가 부상으로 제외되며 공격 이선의 창조성이 약화된 점이 뼈아팠습니다. 대신 예신 메리아와 시페딘 자즈리가 공격의 핵심으로 남아있으며 특히 자즈리는 전방에서의 움직임과 연계 플레이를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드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미드필드진의 패스 정확도와 전방 압박은 여전히 안정적이지만 박스 안에서의 창의적인 움직임과 실제 득점 연결이 떨어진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이번 경기에서 감독이 전술적인 교체보다는 주전 간의 유기적 패스 연결을 복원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수비진은 꾸준히 실점을 억제하고 있으며 클린시트 비율이 높을 만큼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팔레스타인의 세트피스 위협과 역습 집중력을 감안할 때 무리한 전진 압박보다는 중원 장악과 안정된 빌드업이 요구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팔레스타인은 심리적 상승세와 응집력 그리고 아랍권 팬들의 지지 속에 자신있게 경기에 나서지만 안정적인 볼 소유와 후반 대응 능력에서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튀니지는 개막전 패배 이후 반등 의지가 강하며 경기 템포 조절과 점유율 관리 능력은 대회 내에서도 상위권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팔레스타인의 공격이 역습 의존적인 반면 튀니지는 중앙을 통한 점유형 전개를 선호하기 때문에 경기 초반 주도권 다툼보다는 중원에서의 압박과 공간 싸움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체력 관리 측면에서 튀니지는 비교적 여유가 있으며 후반 교체 자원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팔레스타인은 수비 집중력 유지를 위해 경기 후반부터 라인을 내리는 형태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튀니지가 경기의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크며 팔레스타인은 제한된 기회에서 효율적인 마무리를 노릴 것입니다. 결국 경기 경험과 중원 지배력 그리고 주전 구성의 질적 차이가 이번 맞대결의 방향을 결정할 전망입니다. 튀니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시리아와 카타르입니다. 시리아는 이번 아랍컵에서 카타르를 상대로 값진 승리를 거두며 조별리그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제 언론과 중동 매체, 감독 및 주요 선수 인터뷰를 종합하면 시리아는 예선팀이라는 외부 시선을 스스로 뒤집으며 자신감을 가지고 대회에 임하는 분위기가 뚜렷합니다. 특히 오마르 흐리빈이 프리킥 결승골을 만들며 집중력과 흐름 변환 능력을 동시에 증명했고, 마흐무드 알마와스, 모하마드 알알라크 등 주요 공격진도 정상적으로 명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지 스포츠 뉴스와 에스엔에스, 팀 내부 소식 등 공식 공식 채널을 통해 모든 선수들이 문제없이 소집됐음이 반복적으로 보도되고 있으며 소집 명단에서 제외된 국가대항전 기준 핵심 자원 또한 확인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경기력 변수에 있어 전력 공백이나 베스트 라인업 구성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며 대회 첫승 이후 선수들의 자신감, 조별리그 돌풍이라는 기대감, 그리고 내부 목표 의식이 또렷합니다. 더욱이 시리아는 감독 인터뷰 등을 통해 다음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도전 의식을 드러내 단순히 일 차전을 이긴 데 만족하지 않으며 매 경기 전술적으로 집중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카타르는 이번 아랍컵에서 개최국이자 실질적인 홈 이점을 가지지만 일 차전에서 시리아에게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면서 조별리그 탈락 위기를 초반부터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다수의 아랍 매체와 국내외 스포츠 보도에서 카타르의 위기, 공격 효율 저하, 강한 심리적 압박이라는 공통 서사를 바탕에 두고 해설되고 있습니다. 시리아전 이후 카타르 선수단은 상대적으로 높았던 점유율에도 불구하고 공격 지역 마지막 과정에서의 창의성과 결정력 부재로 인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고, 이 과정에서 팀 전체의 움직임도 매끄럽지 않았음을 각종 경기 후 인터뷰와 언론 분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크람 아피프와 모하메드 문타리는 정상적으로 소집되어 나란히 스쿼드에 이름을 올렸고, 최근 유에이이전 및 대회 공식 명단에서 빠진 주축 선수도 없습니다. 출전 정지 및 부상 이슈가 드러난 바 없는 점은 공식 에스엔에스, 선수단 소집 사진, 현지 언론 등에서도 일관됩니다. 이로 인해 현 시점 카타르는 데뷔전에서의 충격을 딛고 반드시 승점 세 점을 챙겨야 한다는 강한 동기와 심리적 압박이 영향을 크게 미치는 상황입니다. 이는 홈팀으로서 느끼는 반드시 반등해야 한다는 부담과 홈팬들의 기대까지 맞물리며 경기 흐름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조급함이 클리어 찬스 소진, 단순화된 전술, 불필요한 실수 등으로 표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두 팀 모두 최근 삼 일 단위로 진행되는 대회 일정 특성상 체력 부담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특히 시리아는 예선과 일 차전에서의 높은 활동량 그리고 젊은 선수 비중이 높아 공격진의 피로 누적에 다소 취약할 수 있으나 전체적으로 로테이션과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평가가 일반적입니다. 카타르는 홈 환경과 익숙한 기후 그리고 예선 없이 본선만 치르는 일정상의 이점을 가졌지만 첫 경기 패배로 인한 심리적 동요가 더 큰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번 카타르 시리아전은 홈팀의 전체적인 볼 점유와 세트피스에서의 찬스 주도 그리고 원정팀의 견고한 수비와 역습, 흐리빈, 알마와스 조합의 위협적인 한방이 맞붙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중 실책 한 번이 승부로 직결될 만큼 신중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최근 각종 언론에서 조명한 심리적 압박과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경기라는 상황이 스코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카타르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볼로냐와 파르마입니다. 볼로냐는 올 시즌 세리에 A에서 강력한 중원 장악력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루이스 퍼거슨과 니콜로 캄비아기가 중심이 되는 공격 라인은 전방 압박과 중거리 슈팅을 결합해 득점 루트를 다변화하고 있으며 홈 경기에서는 조직적인 중앙 집중 전술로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는 주전 공격수 치로 임모빌레와 미드필더 레모 프로일러가 모두 부상으로 결장합니다. 임모빌레는 팀 내 최다 득점 중 한 명으로 리그 여섯 골을 기록 중이고 프로일러는 경기 조율 능력과 후방 빌드업의 핵심으로 평가받습니다. 두 선수가 모두 빠진 것은 중앙 밸런스와 전방 마무리의 완성도를 낮출 수 있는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수비진에서도 마르틴 비틱이 허리 통증으로 골키퍼 루카시 스코룹스키가 허벅지 부상으로 명단에서 제외되며 후방 안정감에 약간의 불안 요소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볼로냐는 홈에서 경기 주도권을 빠르게 확보하는 능력과 높은 패스 성공률로 상대의 압박을 흡수하는 특징을 지녔기에 중심 라인 공백에도 불구하고 경기 흐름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르마는 이번 대회에서 원정 연전이라는 일정상 부담 속에 경기를 치르는 가운데 최근 수비진 전열이 완비되지 못했습니다. 수비수 시르카티와 은디아예, 골키퍼 스즈키, 공격수 프리간이 모두 부상으로 결장하며 수비와 골문 모두의 불안 요소가 큽니다. 특히 시르카티와 스즈키의 이탈은 수비 라인의 공중볼 대응력과 선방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최근 파르마는 빌드업 과정에서 압박을 넘어서는 과정이 매끄럽지 못한 모습을 보여왔으며 패스 정확도가 팔십 퍼센트 초반에 머물러 상대의 중앙 압박에 약한 모습을 자주 노출했습니다. 공격에서는 전방 유효 슈팅의 절반 이상이 세트피스나 역습 상황에서 나오고 있어 오픈플레이에서의 창의성 부족이 여전히 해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문제는 중원 싸움의 강도가 높을수록 드러나는 경향이 뚜렷한 만큼 볼로냐와의 맞대결에서는 전반부터 수세에 몰릴 가능성이 높게 평가됩니다. 여기에 파르마는 올 시즌 원정에서 수비 집중도가 후반으로 갈수록 떨어지는 양상이 나타나면서 경기 후반 실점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선 바 있습니다.
이는 후반 체력 저하와 교체 자원의 한계라는 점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체력적으로는 양팀 모두 리그 경기 이후 사 일의 회복 기간을 가져 체력 변수는 동등하다고 볼 수 있으나 볼로냐가 홈에서 보여온 전반 강세 패턴과 공격 효율을 고려하면 경기 초반 주도권 확보에 유리합니다. 또한 파르마 수비진의 연쇄적인 결장은 박스 안 공간을 넓히며 중거리 슈팅이나 세컨드볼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볼로냐는 퍼거슨과 캄비아기의 전진 패스 연계, 측면에서의 빠른 침투를 통해 이러한 공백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파르마는 빠른 역습 외에는 뚜렷한 반격 루트를 마련하기 어려워 전반부터 압박에 시달릴 전망입니다. 경기 양상은 볼로냐가 중원 점유율을 높이며 전반에 선제 득점을 기록한 뒤 후반까지 주도권을 이어가는 형태가 예상됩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조직력 면에서 우위를 점한 볼로냐가 공격 효율을 유지할 경우 승부의 향방은 홈팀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큽니다. 볼로냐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영상의 댓글을 눌러보시면 영어가 있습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저희 스포츠 분석 카페로 연결이 됩니다. 항상 혼자서 스포츠를 분석하지 마시고 저희 분석방에서 결장자 및 해당 팀들에 대한 이슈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포츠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적중률이 많이 상승합니다. 저희는 무료로 분석 카페를 운영 중이니 꼭 분석 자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맨유와 웨스트햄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홈 경기에서 공격 활력이 점차 회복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테우스 쿠냐가 팀 훈련에 복귀하면서 이번 경기 출전 가능성이 높고 이는 최전방에서의 결정력 보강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반면 무릎 부상 중인 베냐민 셰슈코는 이번에도 결장합니다. 셰슈코는 이번 시즌 리그 열한 경기에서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장신 피니셔 역할을 수행해왔기에 후반부 대체 득점 옵션의 부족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수비진에서는 해리 맥과이어가 햄스트링 문제로 빠지지만 마티아이스 더 리흐트와 루크쇼가 중심을 잡고 있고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도 복귀해 안정적인 로테이션이 가능합니다. 전진 빌드업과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영향력을 고려하면 맥과이어의 공백은 일정 부분 메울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전반적으로 후반전 실점 빈도가 높으나 홈에서만큼은 초반 주도권을 빠르게 잡는 모습이 두드러집니다. 이번 경기도 홈 관중의 기대감 속에 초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고 상대 측에서 주전 미드필더의 부재가 이어지기 때문에 공세적 전환이 용이할 것입니다. 현재 팀 내 기세상 체력적 부담은 크지 않으며 리버풀과 토트넘 등 강팀과의 연전에서 회복한 경기 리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경기에서 리버풀에 영 대 이로 패하면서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았습니다.
핵심 미드필더 루카스 파케타가 직전 경기 항의로 인한 퇴장과 징계로 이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점이 결정적입니다. 이번 시즌 세 골을 기록하며 중원과 전방을 잇는 질 높은 패스를 공급하던 그의 부재는 창의적인 공격 전개를 어렵게 만듭니다. 크리센시오 섬머빌의 상태도 백 퍼센트가 아니며 경미한 통증으로 선발보다는 벤치 대기 가능성이 큽니다. 주력 골키퍼 알퐁스 아레올라가 그대로 골문을 지킬 예정이며 루카스 파케타의 결장은 세트피스 상황과 중원 연결에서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원정에서 공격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실점의 절반 이상이 경기 후반 십오 분 이후에 집중되어 수비 집중력 저하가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후반 라인을 높게 올릴 때 전환 수비가 불안정해 이번 경기에서는 수비적으로 좀 더 신중한 접근이 예상됩니다. 리버풀전 패배 이후 불과 닷새 만에 원정이라는 일정상 체력 부담도 존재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효율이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후반 득점 패턴과 맞물려 경기 후반부 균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홈에서 시즌 평균보다 높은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고 후반 실점 문제가 남아있지만 공격 전개는 어느 정도 안정 궤도에 올랐습니다. 반면 웨스트햄은 파케타의 공백으로 인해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중원 창의성이 크게 줄었습니다. 원정 실점이 전반 구간에서도 적지 않기 때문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며 선제 득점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세슈코의 결장으로 후반 교체 카드가 제한적이지만 쿠냐의 복귀가 공격 밸런스 유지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경기 양상은 웨스트햄이 중원에서 버티며 역습을 노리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이며 최종적으로는 홈 이점과 체력적 우위를 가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드를 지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인 간격 관리에서 안정적인 대응을 보이는 더 리흐트와 루크쇼의 공헌이 중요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전반 초반 선취 득점 이후 후반 실점 한 번을 허용할 가능성은 있으나 득점력이 살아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공격 흐름을 감안하면 경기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라치오와 에이씨밀란입니다. 라치오는 최근 사리 감독 체제의 전술 기조는 여전히 점유율 중심의 패스 전개와 측면에서의 속도 활용을 중점에 두고 있으며 공격진에서는 마티아 자카니와 토티 카스텔라노스가 공격 전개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만 팀 내 중원 자원들의 연쇄적인 결장으로 밸런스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닐로 카탈디와 니콜로 로벨라가 종아리와 사타구니 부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하면서 후방 빌드업의 안정성이 떨어졌고 마테오 칸첼리에리까지 근육 부상으로 빠지며 공격 로테이션 운용폭이 좁아졌습니다. 중원의 핵심 기둥 세 명이 모두 이탈한 상황에서 귀엔다우지와 베시노에게 과부하가 걸릴 가능성이 높으며 이로 인해 전진 패스 타이밍이 늦어지고 전체 라인의 간격 유지에도 부담이 생길 전망입니다. 경기 일정상 사 일 간격의 단판 승부라는 점에서 체력 소모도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데 라치오는 리그 경기와 컵 일정을 연달아 치르며 주전 자원들의 누적 피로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홈 경기이지만 라인을 높게 유지하기보다는 수비 안정에 중점을 두는 신중한 경기 운영이 예상됩니다. 에이씨 밀란은 안정된 조직력과 선수층의 깊이를 앞세워 원정에 나섭니다. 루카 모드리치를 중심으로 하는 중원 점유 구조는 시즌이 깊어질수록 완성도를 높여가고 있으며 라비오의 짧은 연결과 라파엘 레앙의 폭넓은 돌파는 팀 공격의 핵심 변수로 꼽힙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크리스티안 퓰리식과 산티아고 히메네스가 각각 허벅지와 발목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습니다. 퓰리식은 이번 시즌 공식전에서 다섯 골 사 도움을 기록하며 오른쪽 측면에서 공격 활로를 열어왔고, 히메네스는 최근 리그에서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박스 안에서 영향력을 보여주었지만 이탈로 인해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질 전망입니다. 결국 레앙이 전방에서 홀로 상대 수비를 파괴해야 하는 형태가 예상되며 세컨드 공격인 세메커르스의 움직임이 승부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수비라인에서는 가비아와 파블로비치의 호흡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 중앙에서 모드리치와 라비오의 상황 판단력이 더해지며 경기 통제력이 상대적으로 높게 평가됩니다. 여기에 일정 운용면에서도 라치오보다 로테이션 여력이 있고 루카 모드리치의 경기 조율 능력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라치오가 전통적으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지만 중원 세 자원의 동시 결장은 치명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귀엔다우지와 베시노의 활동량이 늘어나더라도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높으며 에이씨 밀란이 후반 중반부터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 흐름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레그리 체제의 실리적인 경기 운영은 이번 컵 팔 강전처럼 결과 중심의 경기에서 강점을 발휘합니다. 라치오는 측면에서 자카니를 활용해 밀란의 진영을 흔들겠지만 좌측의 레앙을 중심으로 한 역습 한방이 경기의 균형을 깰 가능성이 큽니다. 밀란은 수비 안정과 효율적인 공격 전환을 병행하며 경기 후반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트피스에서도 모드리치의 정확한 킥이 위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있어 단조로운 빌드업 구조의 라치오보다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보유한 밀란 쪽이 유리한 흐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씨 밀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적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